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예. 은혜의 기도를 드려주시고 찬미를 지도해 주시고 피아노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새 이제 우리가 구원론을 공부를 하죠. 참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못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이것을 좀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구원의 근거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에 이어서 <clears throat> 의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의가 어디로, 뭐 때문에 이루어진다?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우리에게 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믿어야만이 된다. 예. <clears throat> 어제 말씀에 예수님의 부활은 칭의의 근거라고 말씀드렸죠. 로마서 4장 23절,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의 부활은 우리의 칭의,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기 위해서 살아나셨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의롭게 되지 못한다. 우리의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때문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분의 부활로 비로소 우리가 칭의, 의롭게 될 수 있다. 아멘?
아멘.
네. 그런데 우리 신약성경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가장 잘 설명한 책이 어느 책과 어느 책입니까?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입니다. 특별히 갈라디아서 3장, 로마서 4장이죠. 그런데 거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바울 사도가 설명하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모델로 사용한 인물이 한 분이 나와요. 누굴까요? 아브라함이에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걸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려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그 원리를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 로마서는 모두 다 창세기의 창조와 관련되죠. 거기에 나타난 이 아브라함의 경험, 그거에 근거를 해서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우선 갈라디아서 3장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설명하기 전에 이제 창세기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의롭담을 받았는가, 언제나 그걸 인용하고 있어요. 그걸 먼저 시작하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구원을 받고 그 모든 언약의 축복을 받는다. 그 얘기를 쭉 전개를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기초라 이 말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믿음으로 구원 얻는 그 사상의 조상이에요. 아브라함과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만 우리가 그의 후손이 되고 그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도 마찬가지예요. 로마서도 바울 사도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기 전에 창세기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된 그걸 먼저 설명하고 거기에 대한 해석입니다. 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예, 이걸 설명하고 그 밑에 이제 얘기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거기 4장 17절부터 22절까지 읽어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그의 믿음 바는 누가 믿음 바예요? 그가 누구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재창조주입니다. 부활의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창조주 하나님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거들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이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았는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이거는 다 아들 이삭과 관계되는 것입니다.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드리려고 사실은 칼로 찍은 거나 똑같아요. 죽은 거나 같아요.
예, 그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또 이 재창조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신다. 자기가 100살 먹어서 도무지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입장. 자기 아내도 90살이에요. 경수가 마르고 도대체 인간적으로 볼 때는 날 수가 없는 입장이지만은 허락하여 주셨단 말이에요. 그 창조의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이삭의 출생과 관련된 거예요. 네. 그가 아브라함이 믿은 거는 창조주와 재창조주, 창조주 하나님과 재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21절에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게 이삭의 출생과 관련된 거, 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한마디로 창조와 재창조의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그렇죠?
아멘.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면 바로 요 하나님, 창조주와 재창조주 하나님 믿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게 된 것이 히브리 11장에는 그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11장 8절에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이 말씀을 극체로 해가지고 뭘 믿는 거예요? 부활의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 아들을 죽인다고 해서 없어지면은 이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건가 아닌가. 그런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이삭을 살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 믿음을 스스로 생각해낸 거예요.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바로 이런 기초 때문에 아들을 제물을 드리는 일을 그가 할 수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창조와 재창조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해가 되시죠?
아멘.
예. 그래서 이 100살 먹어서 난 아들, 이게 창조. 그다음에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살려준 것, 재창조를 믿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창조의 행위가 바로 의입니다. 우리는 의를 도덕성에서 찾으려고 해요. 우리가 그래서 의롭게 된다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도덕적인 죄가 용서받고 도덕적으로 그거 잘못된 것이 속죄함을 받아서 구원받는 걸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우리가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도덕적인 잘못에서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예.
도덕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죄와 용서와 의, 예, 죄라는 말, 그다음 용서와 의라고 하는 말은 죽음과 생명의 문제입니다. 예, 새로운 생명의 시작, 그게 의입니다. 예. 죄의 반대말이 뭘까요? 의라. 다 이렇게 대답하죠. 죄는 사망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죄의 반대말이 생명이에요. 예. 의의 반대말은 그러므로 죄가 아니고 의가 바로 생명이기 때문에 사망이 의의 반대말입니다. 여기서 자꾸 착각을 해요. 죄의 반대가 의가 아니고 의의 반대가 죄가 아니에요. 의는 생명이기 때문에, 예, 의의 반대말은 사망이에요. 사망. 죄의 반대말은 뭐예요? 생명이에요. 생명. 그래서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은 도덕적으로 뭐 조금 더 잘하고 잘못하고 그걸 용서받고 그래서 살고 죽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생명을 의롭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바로 내게 생명으로 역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성과 관련되는 거, 우리가 의인이 되고 구원받고 새 생명을 받는 거는 하나님의 본성이 관련돼서 믿음으로 우리 안에 새 생명이 들어오는 거지, 도덕적으로도 깨끗해지는 그거 도덕적인 걸 용서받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된다는 게 바로 새 생명의 역사가 되죠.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새 생명이 들어오는 거지 도덕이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예. 하나님의 본성과 관련되어 있어요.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는 본성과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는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되어 있어요. 성경에 보면 모든 하나님이 창조하는 것은 의롭고 하나님의 창조물이 제시될 때 의롭다고 표현됐어요. 거기 시편 97편 6절에 보면 하늘이 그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 영광을 보았도다. 하나님 그 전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기록이 나오고 하늘이 뭐를 선포한다고요? 의. 이 창조물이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가 바로 의이기 때문에 이 창조물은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게. 그 다음에 이사야 45장 7절에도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에서부터 의로움을 비같이 듣게 할지어다. 궁창이여 의를 부어내릴지어다. 땅이 열려서 구원을 내고 의도 함께 웅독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를 창조하였느니라. 그래서 의는 하나님이 창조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창조로 말미암은 새 생명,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의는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돼 있어요. 그거를 믿을 때 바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 그 자체가 의고, 예. 하나님의 창조와 재창조가 의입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약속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것을 의롭다고 하시고, 그것을 믿을 때 그 안에 새 생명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꾸 부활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때 왜 의롭게 되는가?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거예요. 창조의 행위를 믿는 겁니다. 그걸 받아들이고 믿을 때 내 안에 의가 이루어지며 동시에 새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예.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지금 이게 이제 모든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의 기초인데, 아브라함이 그때 뭘 믿었느냐? 여기 밖으로 아브라함을 장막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그 별들을 한번 봐라. 네 후손이 이같이 많으리라. 아들이 무슨 하나라도 있어야 그걸 믿을만 하지. 지금 아들 개미나 아무것도 없는데 이 자기 자식들이 이렇게 후손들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다고 그러면 이게 참 기가 막힐 일이죠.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다고요? 그걸 믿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어떻게 해서 그 말이 나오게 됐는가 하면은, 창세기 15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하나님이 큰 상을 주신다는데, 비록 소돔성에서 내가 실꾸러미 하나 가져온 것 없고 그들에게 원수만 지고 쫓겨다니던 입장, 비참한 입장이 돼서 두려워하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두려워 마라. 바로 내가 네 방패가 돼서 지켜주겠다. 그리고 너 실꾸러미 하나 안 가졌지만 바로 내가 너의 상급이다. 영원한 복을 나 때문에 받겠다. 근데 그게 영 자식도 하나 없는데 그 복이 자식이 있어야 될 텐데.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엘리아살 요 내 아들로 삼겠습니다. 아니요, 그건 네 아들 아니요. 네 몸에서 난 아들이 진짜 네 아들이요. 예. 바로 그 얘기예요. 여기 창세기 15장 4절부터 읽어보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식 하나도 없는데 내 몸에서 자식이 날 거라. 이 엘리에셀이 아니고 내 몸에서 그걸 믿은 거예요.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를 그가 믿은 겁니다.
그랬을 때 그에게 의롭다 칭해 주셨다. 이게 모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설명하는 기초의 말씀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갈라디아와 로마서의 모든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믿은 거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자기 자식 이삭을 태어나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창세기 22장에 가서 그 아들을 죽이라고 할 때도 순종할 수가 있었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뭐까지 할 수 있다는 걸 믿은 거예요?
재창조.
재창조를 할 수 있다는 것까지 믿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이 체결이 되는 거예요. 예. 창조의 하나님과 재창조의 하나님을 믿을 때 그렇게 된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아브라함이 얻은 의는 하나님의 창조와 재창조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로마서 4장 23절에 저에게 의로 여기시는 아까 말씀했죠? 그래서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이 그래서 믿어야 우리가 의롭게 된다. 재창조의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창조와 재창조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예, 받아들인 것 때문에 의롭다는 선고를 받은 것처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그 창조주를 믿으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 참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율법과 도덕은 사람의 행위를 요구하지만 하나님의 존재와 창조와 구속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합니다. 율법으로 구원 얻는다면 자꾸 행위를 요구하겠죠? 하나님은 행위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요구해요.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믿을 때 우리 안에 새 생명이 나타나면서 도덕적인 행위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왜 실패했어요? 인간의 행위로 의를 얻으려고 해요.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의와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뭔가? 이스라엘은 선행을 하고 도덕을 지키고 율법을 지켜야 의롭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라 그게 아니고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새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돼야 되는 거예요. 창조, 하나님 창조를 믿으라. 창조주 하나님 믿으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행위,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행위, 창조와 구속을 믿을 때 하나님의 행위가 인간에게 이루어져서 인간의 행위가, 여기에는 인간의 행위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때문에 그분의 구원은 홀로 베푸시는 구원입니다. 인간의 도움이 필요치 않아요. 예, 홀로 베푸시는 거예요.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조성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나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하늘을 폈으며 땅을 베풀고 홀로 창조하셨듯이 우리의 생명도 의롭게 하는 것도 홀로 하시고 우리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요. 어떤 교회에 목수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아주 일류 목수예요. 근데 이 양반은 참 신앙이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봉사하고. 그런데 그는 언제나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하면 믿기만 해갖고는 구원받는 게 아니고 내가 뭔가 좀 도와줘야만이 된다, 하나님을. 그래서 많은 행위를, 물론 행위가 없는 믿음은 거짓말이지만 구원 얻는데 자기 행위가 뭔 도움이 되는 걸 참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떻게 좀 가르칠 방법이 없어요. 근데 마침 교회 들어가는 그 입구 쪽 기도실 문이 고장났어요. 안 망가졌어요. 그래서 목사님 교회 목수에게 여기 교회 문을 하나 당신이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 목수는 성물이기 때문에 정성을 들여가지고 너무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고급 재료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더 보더니 아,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아이고, 뭐가 부족해? 아니요. 저 사과개짝을 여기다가 아주 형편없는 사과개짝을 문에다 하나 더 박으라. 아이, 목사님, 내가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놨는데 뭘 사과개짝을 받으면 망가지죠. 여보시오. 예수님이 당신의 생명을 바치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믿기만 하면 얻는다고 했는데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 자꾸 뭐를 보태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laughs> 그거랑 똑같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때서 아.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구원받는 우리가 보태드릴 건 없어요. 하나님께. 아시겠습니까? 전적으로 그분의 창조의 행위입니다. 창조는 홀로 하셔요. 구원도 홀로 하십니다. 구원을 우리는 확신해야 돼요. 먼저 필요한 거는 구원을 확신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도와드릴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전적으로 아브라함의 창조와 재창조를 믿고 의롭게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창조를 온전히 받아들이면 의롭게 되니까, 구원받으니까, 새 생명이 생기니까 그렇게 오늘도 믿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귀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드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의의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 생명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은 다음에 구원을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당신을 향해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 아버지 전에서 드려지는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응답해 주시고 병실에서 이곳에 오지 못하면서 다른 곳에서 드리는 모든 기도들도 주님 아름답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